경주 시작합니다. 경주거리 1600m 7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1번 스틸 더 쇼아이 앞서 나옵니다. 많은 관심 모으고 있는 1번 스틸 더 쇼아이가 선행으로 나섰고 바깥쪽에서 8번 월드퀵과 7번 위닝 넘버 따라 붙습니다. 1번, 8번, 7번 세 마리 앞서 있고 3번 퍼플오션, 2번 중앙최강, 4번 팀워크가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. 선두는 1번 스틸 더 쇼아이 유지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유현명 기수 기승한 8번 월드퀵 2위로 따릅니다. 1번, 8번 두 마리 앞서 있고 2마신에서 3마신 정도 거리차로 7번 위닝 넘버가 3위로 그 뒤를 3번 퍼플오션, 4번 팀워크, 2번 중앙최강이 따르고 있습니다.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에서 이제 3코너를 돌기 시작합니다. 여전히 선두는 1번 스틸 더 쇼아이, 서승훈 기수가 고삐를 잡은 1번 스틸 더 쇼아이가 유지하고 있고 바깥쪽에서 8번 월드퀵 2위 자리 지켜오고 여전히 7번 위닝 넘버 3위로 1번, 8번, 7번 세 마리 순위 변동 없고 그 뒤를 3번 퍼플오션, 4번 팀워크, 2번 중앙최강, 5번 핫커맨드 순으로 따르면서 4코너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1번 스틸 더 쇼아이입니다. 바깥쪽 8번 월드퀵 거리차를 좁혀오고 그 뒤 3번 퍼플오션, 7번 위닝 넘버 따르면서 4코너 선호의 결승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1번 스틸 더 쇼아입니다. 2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8번 월드퀵이 따릅니다. 1번, 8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 안쪽에서 7번 위닝 넘버, 바깥쪽에서는 3번 퍼플오션과 2번 중앙최강이 3, 4위권 접전 펼칩니다. 선두는 1번 스틸 더 쇼아입니다. 바깥쪽에서 8번 월드퀵이 따라붙습니다. 1번, 8번 두 마리의 거리차 1마신 정도. 안쪽에 1번 스틸 더 쇼아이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8번 월드퀵입니다. 8번 월드퀵, 1번 스틸 더 쇼아이 넘어섭니다. 8번, 1번 순으로 순위 바꿔놓습니다. 이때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2번 중앙최강 경주방판 치고 나옵니다. 바깥쪽 2번입니다. 2번, 8번, 8번, 2번 두 마리 팽팽했고 그 뒤를 8번, 2번 중앙최강과 8번 월드퀵, 8번 월드퀵과 2번 중앙최강 두 마리가 팽팽했고 그 뒤 1번 스틸 더 쇼아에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